자, 이번에는 엉덩이 힘주는 연습을 제가 맨날 강조를 했죠. 그걸 한번 아, 시켜보도록 할 텐데, 지금 제가 이렇게 모셔온 분이 약간 불량해요. 양쪽 힘 같이 주는데 한쪽씩 주는 힘이 약하거든요. 이 첫 번째는 양쪽 힘 주는 연습부터 한번 해볼 텐데, 우리가 엉덩이 힘주라고 하면 이제 항문에 힘을 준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이 바지를 이렇게 먹는다는 생각으로 힘을 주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이 양쪽 골반 위쪽에 보면, 앞쪽에 보면 이렇게 뼈가 튀어나온 데가 있어요. 골반뼈 앞에가. 여기도 손을 대고, 자, 양쪽 엉덩이 힘을 한번 줘보세요 하면은 이렇게 딱 올라오는 듯한 느낌 들죠? 힘 빼고. 자, 이렇게 엉덩이 힘을 주면은 당연히 골반이 올라올 수밖에 없고, 여기 보면 이제 허리가 뜨는 게 이렇게 줄어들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자, 엉덩이 한번 힘을 주고, 자, 이 상태로 오 초간 유지를 하고 힘을 빼는 거예요. 자, 힘 빼고, 자, 그 다음에는 한쪽씩 할 줄 알아야 돼. 한쪽씩. 대체적으로 수술한 부위에 엉덩이 힘이 잘 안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, 자, 먼저 왼쪽을 한번 해보자. 왼쪽 힘 한번 줘보세요. 왼쪽. 근데 이렇게 보면은 왼쪽에 힘을 주면 여기가 이렇게 올라와야 되죠. 근데 이분은 이제 같이 올라와요. 이게 짝짝이로 서로 이게 하나하나씩 힘을 주는 게 이게 좀 부족할 수가 있어요. 이건 연습을 통해서 충분히 개선이 될 수 있는 부분, 부분이니까 처음에 안 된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. 자, 오른쪽에 힘 한번 한번 줘보세요. 오른쪽. 둘이 같이 올라오죠. 힘 빼고, 자, 여기 왼쪽 힘 줘보세요. 왼쪽 힘 빼고, 자, 집에서 한 번씩 해보시면은 내가 이제 짝짝이로 움직일 수 있는지 아니면은 같이 움직여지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한쪽씩 연습하는 것도 집에서 해보시고, 자, 이걸 서서 하셔도 돼요. 서서. 아셨죠? 자.